Mini skirt on, dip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오늘 만나보실 모델, 현대차가 잘하는 장르 중에 하나, 중형 세단 쏘나타인데요. 자, 벌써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왔습니다. 이전 모델도 메기스러운 디자인을 빼면 차량 자체의 완성도는 매우 좋았었죠. 거기에 1.6L 센슈어스라고 불렸던 모델은 종합적인 성능 부분에서 저희 마음을 잡기에 충분했는데요. 자, 이번 모델은 The Edge라고 불리며 나왔습니다. 참 이 모델명 짓는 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희 썸네일 <laughs> 이런 것들도 부탁드리고 싶은데, 자, 어쨌든 멋진 이름만큼이나 그 가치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을지 현대 쏘나타 The Edge 오늘 2.0 버전인데요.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지만 디자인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잠시 이전 모델을 볼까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강했죠. 쉐보레 말리부와 함께 어류로 분류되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다릅니다. 일자형 램프 디자인을 기초로 현대차 디자인 특징을 이어가고 있죠. 거대한 공기 흡입구를 연상시키는 범퍼 디자인 덕분에 스포티한 모습으로 거듭났습니다. 현대차가 이 디자인을 다양한 차에 사용하고 있죠. 저희 팀은 이 디자인이 가장 잘 어울리는 모델로 쏘나타를 꼽았습니다. 측면을 볼까요? 전륜 펜더에 가니쉬가 추가됐습니다. 균형감도 좋아 보이죠? 쏘나타에는 다양한 휠이 쓰이는데 테스트카는 17인치를 사용합니다. 후면부도 변했는데요. 새로운 형태의 리어 램프가 중심에 있습니다. 클리어 타입으로 만들고 현대차 로고를 안쪽에 넣은 점이 독특하죠.
범퍼 양 측면에 공기 배출구 디자인도 넣었고 디퓨저 디자인도 더했는데 적당히 스포티해 보입니다. 외관에 추가된 다양한 디자인 요소들 덕분에 쏘나타가 한층 젊어진 느낌입니다. 그랜저가 아빠용이라면 쏘나타는 젊은 오빠의 느낌을 갖게 된 것이죠. 인테리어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연결된 형태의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끌죠. 살짝 곡률을 더한 커브드 타입인데 착시 때문인지 오른쪽 아래로 기울어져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직선이 강조된 대시보드, 송풍구 역할을 겸하는 금속 장식 등이 수평형 구조를 만들어 실내가 넓어 보이도록 디자인됐죠. 멜란지 니트라는 이름의 내장재는 고급스러워 보이고 촉감도 우수했습니다. Ambient light도 있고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달라졌죠. 기존 것과 지금의 것 어느 것이 나아 보이나요? 일상을 위한 2.0 모델이지만 패들도 달립니다. 센터 fascia에는 물리 버튼과 터치 방식 버튼들이 잘 정리되어 있고요. 단순히 터치만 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효과를 보여줘서 정상적으로 조작됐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단에는 그랜저부터 사용하기 시작한 가변 타입 USB 충전 포트가 자리합니다. 아이디어가 좋죠? 변속기는 칼럼식을 사용하는데 끝부분 레버를 돌리는 형식입니다. 버튼식보다 좋긴 한데 조작법이 헷갈린다는 평도 많았습니다. 변속 레버가 사라지면서 넉넉한 수납 공간이 생겼죠. 현재 모델은 기본형 trim이기에 앞좌석 시트에 통풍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도 열선 스티어링 기능은 넣었죠. 조수석도 수동으로 조작합니다. 뒷좌석 공간에 대한 경쟁력은 여전하죠. 하지만 시트 폴딩 기능을 최상급 인스퍼레이션 trim 또는 옵션으로 추가해야 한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기본 trim도 구성이 좋습니다. 이중접판 유리가 쓰이고 원격 시동 기능까지 갖춘 스마트키, 12.3인치 디스플레이 등을 넣어서 고급화를 추구했으니까요. 그런데 내비게이션을 135만원 내고 추가하게 만들었습니다. ADAS 기능과 통풍 시트 등 각종 옵션도 추가해야 하고요. 이렇게 하나 둘 옵션을 추가하니 3,100만원에 가까워지는데요. 그럴 경우 차라리 Exclusive trim을 선택하고 아무 옵션을 추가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아니면 프리미엄 trim 선택 후 최소 한 개의 옵션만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하고요. 참고로 2.0 가솔린 모델보다 1.6 터보 모델을 선택하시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67만원만 추가하면 1.6 터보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 여기에 R타입 MDPS까지 추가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볍게 일상을 다니는 용도면 2.0도 충분하고요.
자, 이제 주행을 시작해 볼 텐데요. 네, 오토 스탑 상태에서 처음 움직임을 시작했습니다. 이전 모델도 그랬지만 약간은 주의가 필요한 것이 이 오토 스탑 그리고 오토 홀드가 맞물려 있는 상태에서 가끔 시동이 아예 꺼져버리는 현상이 있거든요. 아직까지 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처리를 다 못한 것 같은데 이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금 P로 버튼을 누르시고 또는 이제 N으로 바꾸신 다음에 시동을 걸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런 소소한 것들, 이미 이전에도 나왔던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은 현대차로서도 분명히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요. 어쨌든 차에 익숙하지 않은 이런 소비자분들께서는 놀랄 수 있는 만큼 현대차가 이런 소프트웨어 튜닝에 대해서 한 번 더 신경 쓸 것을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개발하는 차는 많고 연구 인력은 적고, 현대차가 돈이 없습니까? 사람이 없을 뿐이지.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차량 출시 시기를 약간 미루더라도 소프트웨어에 대한 만족감을 높여준다면 소비자들이 더 좋아하겠죠. 자, 그리고 일상용 자동차, 다른 국가와 달리 국내에서는 이 가다서다 환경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차가 정체되어 있을 때 ISG가 정상 작동할 때는 별로 거슬리지 않지만 이 시동이 걸렸을 때는 약간이나마 진동이 좀 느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살짝 잡으면 좋을 것 같긴 하고요. 그리고 차가 움직일 때, 자, 지금 모델은 2.0L 가솔린 자연흡기 사양이죠. 그래서 저속 부분에서 움직일 때 초반에 토크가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자연흡기 엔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 이 토크 밴드 자체가 실제 최대 토크가 나오는 시점으로 봐도 좀 뒤쪽으로 밀려 있잖아요. 4000rpm에서 20kg force meter를 낼 수 있고 최대 출력 자체도 6500rpm에서 160마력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실용 구간 쪽으로 조금 더 토크 밴드를 당겨줄 수 있다면 운전 편의성이 좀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물론 답답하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특정 조건, 에어컨이 켜져 있고 지하 주차장에서 나가야 될 때 경사가 심한 주차장들 있잖아요. 여기서는 답답함이 좀 나올 수 있는 만큼 이런 좀 세부적인 것들을 조정해 준다면 일상에서의 만족감이 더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RPM이 지금처럼 이제 가속 페달을 조금 밟아서 이 변속의 다운을 유도를 하고 2000rpm 이상에 있을 때는 그래도 만족스러운 주행이 펼쳐집니다. 다만 에코 모드를 썼을 때는 약간의 답답함이 있어요. 때문에 저희는 노멀 모드를 추천드리고, 약간은 내가 좀 빠릿빠릿한 이런 순발력을 원한다, 이때는 스포츠 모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행히 쏘나타는 연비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꼭 에코 모드가 아니라 노멀만 해도 다른 차들, 특히 터보차에 비해서는 확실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는 만큼 내 취향에 맞는 그런 주행 모드 설정을 통해서 연비 또는 순발력을 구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저는 노멀이나 스포츠가 좋았어요. 자, 그리고 저속 구간을 지금처럼 가볍게 달리고 있을 때 여기서의 승차감도 무난한 편입니다. 이 서스펜션 세팅, 특히 최근 이제 현대차가 일부 차들 내놓은 것들을 보면 너무 컴포트하게 간 나머지 주행 안전성을 비롯해서 이 상하 움직임이 좀 많아진 경우가 있는데, 지금 쏘나타는 확실히 현대차가 잘하는 장르에 있는 모델인 만큼 이런 밸런스를 잘 잡았네요. 그리고 조금 이따 확인하게 되겠지만 직선 주행을 할 때 이 스티어링 쪽의 감각도 나름대로 좋은 편입니다. 어떤 핸들링의 개념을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 직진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이 스티어링 휠의 무거움 정도를 말씀드린다고 보면 되고요. 자, 서서히 속도를 올려볼까요? 지금은 실속 80km대 전후인데 우리가 도심에 있는 고속화 도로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환경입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것은 정숙성인데요. 물론 타이어의 노이즈 자체가 약간 들려오긴 하지만 이 기본 방음에 대한 대책은 나름대로 세웠네요. 초기 모델이 나왔을 때 이 부분에서 좀 약점을 잡혔었는데 확실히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나름대로 신경 쓴 흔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 구간에서 저는 의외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엔진 특성 때문에 현재는 이제 2.0L 모델이기 때문에 저속에서 약간의 그런 한계가 있었지만 쏘나타에는 다양한 엔진이 얹히죠. 이 엔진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속 페달, 지금 스로틀은 대략적으로 가속 페달 한 20% 정도 밟았는데요. 마일드하게 올릴 때, 부드럽게 별 특이사항 없이 부드러운 가속을 보여줍니다. 승차감 측면에서 분명히 이점이 있어요. 자, 그럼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아볼까요? 예전 차량들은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으면 이 kickdown 스위치라는 게 있었죠? 딸깍? 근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보이시나요? 나름대로 꾸준하게 속도를 올려가고 있어요. 계기판은 대략적으로 170km 정도인데 속도계 오차는 대략 한 5km 정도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속도가 이제 180을 약간 넘어섰고요. 자, 바람 소리는 대략적으로 한 150km 정도부터 좀 거슬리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실제 속도가 190을 넘어서는데 이 정도라면 확실히 소음에 대한 윈드 노이즈에 대한 개선은 잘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야, 그래도 자연흡기 엔진을 장착한 모델치고 지금 실제 속도 딱 200을 찍었거든요. 그리고 고속주행 안정감도 좋은 편입니다. 자, 저희가 매번 놀리는 차가 있어요. 이 구간에서 계속 스티어링을 보정했던 팰리세이드. 반면 지금 쏘나타는 나름대로 좋은 직진 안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력이 지금 한계를 만나서 시속 약 206km 실속 기준, 여기서 이제 가속이 어느 정도 멈추긴 했지만 중요한 것은 안정감이죠. 이 얘기는 200km에서 안정감을 느낀다는 것은 우리가 실용 구간에서 이용할 수 있는 80, 100, 110에서는 더 충분한 안정감을 느낀다는 얘기입니다. 자, 속도를 이제 낮춰볼까요? 고속 영역에 적응하고 나면 속도를 줄였을 때 이 속도감이 상당히 좀 무뎌지는 감이 있는데, 지금 시속 100km 정도에서 만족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그리고 가볍게 스티어링 휠을 이렇게 움직일 때도 기본적으로는 부드러움을 지향하는 서스펜션이지만 그래도 핸들링에 대한 개념을 잃지 않고 살려놨네요. 요즘 보면은 이제 그 차에 맞춰서 이제 소비자층에 대해서 세팅을 그렇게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국내 차의 세팅은 사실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상적이지 않아요. 단순하게 막 물렁물렁하니까 그래 내 차 승차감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왜? 안정감, 그리고 실제 주행에 의한 안전성이라는 것도 지켜야 되는데, 일부 차종보다는 현재 이 쏘나타 쪽이 더 이상적인 세팅을 취하고 있네요. 이전에 저희가 상당히 좋은 평가를 했었던 아반떼와 더불어 쏘나타, 이 그랜저와 아반떼 사이에 있는 이 쏘나타는 공간적으로도 사실 그렇게 부족하지 않잖아요. 상당히 칭찬을 아끼고 싶지 않네요. 앞서 이 지금 2리터 엔진에 대한 이 소프트웨어 calibration 문제를 지적했지만 요것을 제외하고는 잘했습니다.
그럼 잠깐 승차감을 볼까요? 저희가 다양한 환경에서 시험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반 도로를 달리면서, 그리고 고속화된 환경, 그리고 과속방지 턱을 넘으면서, 그리고 연속된 요철 구간, 여기서도 나름대로의 만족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전 모델들은 어땠나요? 국산차들이 이 차체가 좀 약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진동이 들어왔을 때 차체도 진동을 억제를 해야 되는데, 그와 같은 부분에서 사실 실망감을 매우 키웠었죠. 자, 소나타만 해도 YF 때는 그냥 헐렁헐렁 했어요. 그리고 LF 때 와서는 너무 딱딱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의 유연성을 가져가거든요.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무조건 딱딱하다고 좋은 건 아니죠. 유연성이 없으면 언젠간 부러지기 나름인데, 지금은 차체가 보여주는 이 견고한 느낌과 함께 나름대로의 flexible한 이 느낌을 잘 조화롭게 풀었기 때문에 이제 현대차도 이 장르에 있어서만큼은 확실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만약에 제가 소나타를 선택한다면 1.6 터보? 하이브리드도 연비 측면에서 이점이 있으니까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자, 깨알 같은 PPL이라기보다는 이제 감사의 인사가 될 텐데, 현대차의 지금 공식으로 이 소나타 DH의 시승차가 없습니다. 테스트카가 없어서 저희가 혹시나 해서 토마토 렌터카에 예전에도 저희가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부탁을 드렸는데 또 그쵸? 이제 팀장님, 사장님께서 흔쾌하게 이렇게 차량을 제공해 주셔서 정말 새 차인 상태 이 소나타를 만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감사를 드리고, 장기 렌터카 전문 업체예요. 특히 이제 국산차 쪽을 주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니즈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토마토 렌트카로 연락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 PPL은 솔직히 해드릴 수 있잖아요. 안 되나? 자, 이번에는 주행 연비를 볼까요? 오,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저희가 그래도 이 오랜 시간 다양한 환경에서 이렇게 시험을 하고 있는데, 도심에서 외곽, 외곽에서 도심으로 어느 정도 흐름에 맞춰서 주행을 했을 때 이때의 연비는 리터당 12, 좋은 환경에서는 리터당 15km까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막히는 도심 환경에서도 에어컨을 킨 상태에서 대략적으로 리터당 9km보다 상회된 그런 수치를 얻을 수 있는 만큼 연비 부분에서의 경쟁력은 분명히 충분하네요. 저뿐만 아니라 이번에 근데 사실 놀랐어요. 계기판 이런 그런 시동 꺼짐이나 이런 것들을 제외하면 정말 좋네요. 그리고 현재 모델의 가격이 대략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구성적으로 필요한 것들은 정말 다 알차게 지금 채워놓고 있거든요. 굳이 여기서 부족한 걸 꼽는다면 통풍 시트 정도? 근데 히팅 관련한 거는 스티어링 휠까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좋은 구성, 이 정도면 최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쏘나타 이 차의 핸들링 그리고 균형감을 보러 가볼까요? 자, 이번에는 쏘나타 DH 핸들링 성능을 볼 텐데요. 정말 비가 많이 와서 저도 막 비를 피해서 막 한강 다리 밑에서도 촬영을 <laughs> 일부러 했고, 오늘도 오전 일찍부터는 괜찮은데 지금 살짝 비가 비치는 상황입니다. 자, 자세 제어 장치는 일시적으로 해제를 해봤어요. 이 차의 이제 최종 균형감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스포츠 모드로 돌려서 엔진의 response를 좀 끌어낸 상황인데, 자, 3단 기어비가 살짝 길긴 합니다. 하지만 이 차가 가속에 크게 이렇게 중심을 두고 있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일상에서의 편안한 승차감, 거기서 필요한 가속 정도만 나오면 되는데 여기서는 만족감이 뛰어납니다. 자, 그렇다면 쏘나타 DH 2.0 모델의 발진 가속 성능 한번 볼까요? 자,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을 때는 의외로 만족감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다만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속 환경, RPM이 낮을 때 거기서 좀 토크를 강화를 해주면, 어차피 스포츠카에 들어가는 엔진이 아닌데 6500 RPM대 사용하지도 않는 6500 RPM에다 이 최고 출력을 맞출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현대차 남양연구소에서 시간이 된다면 이런 것들을 좀 현실적인 이런 수치로 풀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페이스리프트 이전과 비교를 하면 각 powertrain별 성능 차이가 분명히 나죠. 그래서 나에게 맞는 powertrain을 택했을 때 만족감이 커진다는 것, 이 부분을 확실히 짚고 넘어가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자, 스티어링 휠을 돌릴 때 앞서 제가 직진성도 의외로 좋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자, 센터, 좀 on-center 영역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영역에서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감이 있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돌아갈 때 스포츠 모드에서 적당한 묵직함을 주는데 이 부분도 마음에 듭니다. 자, 제 차도 조금 달리는 성향을 가진 세단이에요. 평범한 세단이긴 한데 그 차의 이 스포츠 모드에서의 스티어링의 이 묵직함은 조금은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이 쏘나타가 보여주는, 이건 오히려 좀 쏘나타에서 만족감을 찾고 싶네요.
그리고 핸들링에서도 이 정도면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데, 자, steering wheel을 이렇게 돌렸을 때 약간의 body roll이 생깁니다. 뭐 이건 당연한 거예요. Body roll이 없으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 정말 그냥 이론적인 거고, 그리고 이 차는 race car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롤이라는 것이 필요하고, 때로는 이 어느 정도의 롤이 허용이 됐을 때 더 이상적인 코너링이 나오죠. 실제로 이제 드라이버들 같은 경우는 이 롤을 활용해서 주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한 타이어도 딱딱하게만 이렇게 sidewall이 버텨주면 이 패턴 쪽으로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매우 커집니다. 그리고 비정상적인 마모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인데, 현재는 타이어도 어느 정도의 탄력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종합적인 밸런스, 여기서는 충분히 만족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ft oversteer, 자, steering wheel을 돌린 상황, 그래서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가 팍 뗐을 때 차가 안으로 말려 들어오죠. 네, 이건 정상이에요. 이것을 이제 tuck-in이라고 하는 것이고, 리어가 팍 하고 빠져서 나오는 거는 이제 oversteer로 간주를 하는데, 일부 세팅이 안 좋은 차들은 여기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특히 프론트 서스펜션을 부드럽게 설정한 경우 앞쪽으로 무너지는 양이 더 늘어나면서 뒤쪽이 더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차들도 있어요. 근데 쏘나타는 균형을 잘 잡았네요. 자, 아반떼, 쏘나타, 적어도 이들은 모든 사람이 그렇잖아요. 모든 걸 다 뭐 10가지가 있을 때 10가지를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 잘하는 게 있잖아요. 어떤 친구는 뭐 국어를 잘하고 수학을 잘하고 영어를 잘하고, 뭐 물론 다 잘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래도 굳이 따지면 더 잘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자, 현대차, 아반떼, 쏘나타, 적어도 이 급에서만큼은 이 급으로 성공한 브랜드답게 최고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쏘나타 DH 제동 능력을 볼까요? 40m대 초반으로 나왔죠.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토요타 크라운 여기다 이제 어떤 분이 댓글을 다셨어요. 이거 40m나 되는 차를 가지고 뭐 좋다고 얘기. 근데 사계절 타이어가 들어가고 보편적으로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차들을 이 연구소에서 개발에 대한 이 타겟 지점을 잡습니다. 목표값을 잡는데 대부분이 40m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건 좋은 거고, 그 정도가 됐을 때는 표준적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동거리가 단발적으로는 짧게 나왔는데 이 제동거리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히려 그런 게 더 안 좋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에 좀 더 이제 유심히 봐야 될 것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내가 페달을 밟은 건지 지나가는 스프링을 밟은 건지 모르겠는 그런 차들도 있지만, 현재 이 소나타에서는 페달의 조작감, 여기서도 별다른 이질감을 남기지 않아서 좋네요.
오, 야, 감각 좋다. 이전에 제가 아반떼도 매우 칭찬을 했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이번 쏘나타, 예전에 센시오스도 되게 좋았잖아요. 오, 지금은 물론 이제 뭐 차가 살짝 달라져서 뭐 세팅이 엄청나게 크게 변한 건 당연히 아닐 텐데, 그때나 지금이나 만족도는 충분하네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승차감 부분, 여기서 서스펜션 탄력성도 제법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정숙성도 충분히 마음에 드는 수준입니다. 다만 이제 아이들에서의 엔진 요 떨림, 요 정도만 잡아줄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의 쏘나타가 되겠죠. 네, 오늘 만난 현대 쏘나타. 자, 이 현대차가 정말 많은 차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적어도 그 가운데 제일 잘하는 영역에 있는 준중형 그리고 중형, 여기서만큼은 최고의 능력을 보여주네요. 이전에는 준대형도 매우 잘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모델 자체가 내수 전용으로 바뀌면서 상당히 좀 미흡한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죠. 처음에 이제 조금 이제 미완성 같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입증이 되었습니다. 지금 계속 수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 그런 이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잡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자동차의 기본 본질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타는 자동차를 전자제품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전히 우리가 운전을 하고 있고 우리의 몸으로 승차감을 느낍니다. 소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아직은 자동차에도 감성적인 영역이 매우 중요한데, 그런 여러 가지 것들에서 적어도 평균 이상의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현대 쏘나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물론 한 20년쯤 뒤에 차가 알아서 다니고 특히나 이제 공중에 떠다니면 그때는 무슨 핸들링이 중요하겠습니까? 소리도 그렇고. 자, 다만 그 시절이 오기 전까지 현 시대에서는 우리가 체감으로 느낄 수 있는 것, 그리고 우리의 손끝에서 모든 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은 제가 항상 이런 얘기를 드리죠. 좋은 차를 만나면 기분이 좋다. 네, 그 중에 하나 현대 쏘나타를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렌트카 사장님 한 번 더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현대차도 요즘은 그냥 짧게 짧게 시승에 이 정도만 운영을 하고 길게 차를 잘 안 돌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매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뭐 하나 찍혀 있죠. 여기 토마토 렌트카 로고고 <laughs> 이런 것도 마련을 했네요. 자, 저는 오늘 시장에 가서 토마토를 사서 내일부터 쉬어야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에요.